자, 낙인 이론 볼까요? 에, 우리 상호작용 이론 중에, 에? 상호작용 중에 과정 이론이죠. 아주 매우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범죄가 있으면 <clears throat> 형벌이라고 하는 공식적인, 공식적인 국가작용에 의해서 범죄 문제를 해결해 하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국가 형사사법기관이 작동해 온 것이 사실이에요. 그 믿음이 없었다면 국가는 존재할 필요가 없죠. 그런데 이 범죄 문제를 국가 형벌기관에 의해서 형벌로서, 형사사법기관에 의해서 형벌로서 조치를 했을 때 범죄는 줄어들 것이다, 예방이 될 것이다, 교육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 왔단 말이죠. 그런데 이것은 아, 국가 조직 이래로 변함없는 신념과 이념이에요. 근데 이것에 정면으로 반박하는 이론이 생겼다니까? 그게 바로 낙인 이론이에요. 자, 국가 네가 형사사법기관을 통해서 범죄인을 처벌을 하잖아? 처벌을 하면 그 처벌 때문에 범죄를 한다는 거야. 오히려. 이거 참 기가 막힌 일 아니에요? 얘기 아니에요? 아니, 국가기관이 범죄 문제를 통제하고 억압하고 억제하는 그 기능을 하는데, 아니 네가 나서가지고 결국은 범죄인을, 진짜 범죄인을 만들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낙인 이론은 에, 덩치는 작지만 사실은 이론 한 장에 다 들어가 있어. 그런데 빠짐없이 출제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 국가 형벌권에 대한 도전이란 말이에요. 음? 형벌, 국가 형벌권에 대, 대해서 부정을 하고 비판을 하고 너 나하고 한판 붙어보자 한 거예요. 그래서 낙인 이론은 그 내용 하나하나가 매우 중요하고, 음, 중요하고 출제에 빠지지 않을 수밖에 없다. 항상 출제될 수밖에 없다. 이 점 기억하시고 예, 낙인 이론을 보셔야 합니다. 자, 상징적 상호작용론이라고 그랬어요. 상징이다 이 말이에요. 꼭 반드시 뭐 이렇게 주고받는 예, 구체적인 예, 상호작용이 아니라 할지라도 상징적으로 전과자를 만들므로 해서 그로 인해서 문제가 발생한다. 서로 작용한다. 이런 의미입니다. 자, 낙인 이론의 뿌리는 뭐냐? 갈등주의와 상징적 상호작용이론이다. 이 갈등주의는 뒤에 가서 보겠습니다만, 예, 결국은 힘 있는 자와 힘 없는 자의 대결에서 범죄인은 힘 없는 자가 결국은 범죄인이 되는 거야 라고 하는 그런 에, 논리적 이론적 기초를 갖고 있어요. 음, 자, 주요 학자 탄넨바움의 범죄와 지역사회, 태판의 소년 비행, 레머트의 사회병리학, 베커의 비동조자들, 슈어의 낙인적 일탈행동 등이 있다. 자, 이거 보세요. 전통적, 심리학적, 다원적 범죄 원인론을 배척하고 행위자의 주관적 사고 과정을 중시한다. 행위자, 자, 범죄자가 본인이 생각하는 과정을 중시한다는 얘기야. 법 집행기관을, 법 집행기관을 낙인의 주체죠. 국가죠. 형사사법기관이죠. 주요 연구 대상으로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법기관의 결단주의적 요소 및 법관의 법창조적 활동, 행위자의 반작용에 관심을 갖고 있다. 어, 이건 무슨 얘기일까? 사법기관이 결단주의적 요소란 것은 뭐예요? 처벌이라는 거죠. 응? 음. 그 법원에서는 법창조적 활동, 어, 처벌하는 거예요. 그리고 행위자의 그 반작용. 어, 당신이 나를 때렸어? 그래, 나는 이렇게 변할 거야. 이런 얘기예요. 사법기관의 역할에 회의적이다. 회의적이다. 사법기관의 역할은 뭐예요? 기본적으로? 긍정적인 역할은? 아니, 범죄를 억제하고 예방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회의적이다 이 말이에요. 공식적 낙인은 사회적 약자에게 차별적으로 적용된다. 음? 음. 이 갈등주의적 관점 아니에요? 갈등주의적 관점. 음. 너네들이 그렇게 공정하니? 이런 얘기야. 그렇게 정의로워? 과연 저기 저 뭐야? 음, 국회의원이나 대통령이나 이런 사람한테도 그 칼을 똑같이 댈 수 있어? 이런 얘기예요. 아니지 않느냐는 얘기야. 사회적 강자에겐 국가가 개입하지 않으면서 않아서 암수범죄가 발생하고, 그래서 이런 것은 자기 보고나 참여적 관찰을 보충할 필요가 있죠. 우리 지금 뭘 얘기했어요? 어, 암수범죄의 찾는 방법, 음? 암수범죄를 찾아서 정상적인 어, 제대로 된 범죄 방지 대책을 세우기 위해서는 암수범죄가 필요하다 했죠. 드러나는 것이 필요하다고 했죠. 그때 자기 보고식이나 참여적 관찰을 한다고 그랬어요. 범죄는 일정한 행위 속성의 결과가 아니다. 행위 속성이란 것은 그 사람이 갖고 있는 독특한 인성, 특성, 소질 이런 데 있는 것이 아니다. 통제기관에 의해서 일탈 행위에 대한 사회적 반응이, 사회적 반응이 범죄로 규정되고 있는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공식적 처벌의 긍정적 효과보다는 부정적 효과에 주목하고 있고요. 일탈 범죄 행위에 대한 공식적, 비공식적 통제기관의 반응과 이에 대한 일탈 범죄 행위자 스스로가 정의하는 자기 관념에 주목하고 있다. 뒤에 가서 볼게요. 자, 비공식적인 통제기관인 기관의 낙인, 자, 공식적인 통제기관의 처벌, 이것이 이 차 일탈 범죄의 주요한 동기로 작용한다. 어렴풋이나마 여러분들 머릿속에 아, 그렇다. 이렇게. 자, 인과구조를 보시면 또 분명해집니다.
먼저 일 차적 일탈이 있어요. 처음에 비행을 했다 이 말이야. 잘못을 저질렀어. 어. 그러면 낙인을 찍은 다음에 공식적인 낙인. 물론 가족의 낙인도 있고요. 가족으로부터의 버림받을 수도 있고, 너 이 자식은 너는 문제가 왜 그렇게 많니? 이렇게 얘기 당할 수도 있고, 또 학교로부터 선생님으로부터 이렇게 낙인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우선 공식적 낙인, 또 그럼 비공식적 낙인이 따로 있겠죠? 비공식적 낙인. 그러면 비공식적 낙인도 중요하고 공식적 낙인도 중요해. 그런데 그 중에서 뭐가 더 중요하다? 공식적 낙인. 이것은 형사사법기관에 의한 처벌을 말합니다. 이 처벌. 이 처벌을 한번 받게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차별적 기회 구조를 초래하게 된다는 거야. 밖에 나와서 교도소 한번 다녀왔더니 취업도 못해, 좋은 친구도 못 만나, 이렇게 차별적인 기회 구조에 빠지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누구를 만나요? 아, 교도소에서 만났던 친구들을 만나게 돼. 그래서 차별적 접촉을 하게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서 나는 쓰레기다. 나는 성공할 수 없어. 이 사회로부터 버려진 사람이야. 라고 하는 부정적 자기관념을 갖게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결과적으로 무슨 문제를 발생한다? 이 차적 일탈, 직업적 범죄인으로 가게 된다. 그럼 이 차적 일탈은 이 차, 삼 차, 사 차적 일탈을 말하는 거예요. 결국은 범죄의 직업화를 의미합니다. 그러면 지금 이 차적 일탈을 설명할 때 이 차적 일탈의 이유가 뭐예요? 원인이? 일탈이 아니라는 거야. 응? 그 사람의 본인의 어떤 생각, 응? 본인의 어떤 그 행위 속성, 그 사람의 인성이라든가 사회 환경이라든가 이런 것이 아니고 결국은 국가의 형사사법기관에 의한 낙인의 결과 이러한 이 차적 일탈이 생겼다. 이렇게 요거 얘기한단 말이죠. 음. 자, 대표 학자들 네 사람입니다. 기억하셔야 해요. 하나하나 보셔야 해. 이 탄넨바움은 악의 극화란 말을 씁니다. 일탈 강화가 악순환 된다 이 말이야. 악의 극화. 계속 눈덩이처럼 커진다는 얘기예요. 자, 공공에 의해서 부여된 범죄자라는 꼬리표. 자, 국가기관이 너는 범죄자야 하고 전과자 꼬리표를 붙였단 말이죠. 그러면 비행소년 스스로가 자신을 동일시에 부정적 자기관념을 갖게 되고 그에 맞는 역할을 수행하는 과정이 악의 극화예요. 음, 나쁜 놈 했더니 진짜 나쁜 놈 되는 거야. 음. 항상 좋은 말을 해줘야 해요. 아이들한테는 너는 아직도 미래가 있다. 긍정적 용어를 많이 사용해야 합니다. 자녀들한테. 자, 레머트는, 레머트는 내 멋대로 할래야. 내 멋대로 할래. 같은 얘기야. 자, 일 차적 일탈에 대한 사회적 낙인이 있고요. 그러면 일탈적 자아 개념이 형성이 되고 일탈적 자아 개념이 직접 범죄 유발이 돼서 유발 요인이 돼서 이 차적 일탈이다. 이 구조가 결국은 누구냐면 에, 탄, 네, 레머트의 이제 구조입니다.
그래서 사법기관의 공식적 반응이 일상생활에서의 비공식 반응보다 심각한 효과를 나타낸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것은 일상생활과에서 선생님이나 부모님이나 이웃으로부터 손가락질 당하는 거 있죠. 이것은 그나마 약하다 이 말이야. 국가가 체포하고 구속하고 재판하고 해서 교도소에 보내는 그 공식적인 반응이 훨씬 더 큰 영향을 미친다, 이런 얘기예요. 자, 이 베커는, 베커는 합리적 선택 이론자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이런 얘기도 해요. 이 낙인 이론가인데 지위 박탈이라고 얘기를 해. 이게 전과자라고, 전과자 한번 교도소 다녀오면 이방인이 된다는 거야. 아웃사이더가 된다는 거야. 그래서 이방인으로 낙인을 받아. 그러니까 전과자 하면 여러분들 기분 좋습니까? 전과자 하면 아무리 친하게 지내다가도 나 교도소 다녀왔어 그러면 그 순간에 뭐가 돼요? 더 이상 만나고 싶지 않죠. 그 전과자라는 교도소 다녀왔다는 이 자체가 그 사람의 지위가 돼버린다고 봐요. 그래서 일탈을 창조한다. 응? 자, 일탈자 신분이 주지위로 인식이 된다니까. 그 사람이 지금 현재 공부를 잘하고 있는 학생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이 직장 생활을 잘하고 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번 찍힌 낙인은, 전과자라는 낙인은 그 사람의 모든 지위를 부차적 것으로 만들어버리고 주지위가 돼버려요. 그 사람, 아, 저 사람은 전과자 이렇게 뜬다니까, 생각이 든다니까. 워낙에 강력하니까. 예? 일탈자 낙인은 그 사람의 사회적 지위와 타인과의 상호작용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게 된다. 예, 누가 했다고요? 베커. 이름 속에 들어있어. 야, 자리 비켜. 내 자리 비켜. 이 소리예요. 자, 그 다음에 이 슈어라는 사람은 한숨 쉬는 거야. 한숨 쉬는 거. 자기 관념으로부터의 일탈을 말해. 자기 관념이야. 나는 쓰레기라고 생각해버린다니까. 자, 개인의 적응을 고려합니다. 개인마다 이러한 일차적 일탈이 있고 국가적인 낙인이, 공식적 낙인이 있다 할지라도 개인에 따라서 다르게 반응할 수 있다는 얘기야. 응? 그래서 낙인 과정의 유동적 속성 플러스 스스로에 의한 자아 규정을 중시해요. 나는 그래도 그래도 내가 누군데? 응? 음, 내가 한번 처벌 받았다고 해서 내가 전과자야? 아니야. 누가 전과자라고 하든 말든 나는 앞으로 잘 살아갈 수 있어. 이러한 생각을 갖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법기관의 공식적 개입은 귀속 지위, 지위를 만들죠. 다시 말해서 범, 범죄자를 만들었어요. 오명찍기, 눈덩이 효과로 자기 관념을 부정하는 것을 초래를 해. 그 내적 자아를 낙인하고 스스로 일탈자라고 규정하는 이 차적 일탈에 주목을 합니다. 그런데 이 차적 일탈로의 발전은 개인이 어떻게 사회적 낙인에 반응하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거야.
응? 슈어는 좀 느낌이 다르죠. 다른 사람 백현은 그냥 비켜는 어, 교도소 다녀오면 그것이 주지위가 돼갖고 자리 비켜 해가지고 전과자, 이것이 가장 중한 지위가 돼버린다니까. 그런데 슈어는 꼭 그렇지는 않다. 본인 스스로의 자아 낙인을 고려했다는 점에서 다른 이론과는 차이가 있다. 이렇게. 자, 이 낙인 이론이 갖고 있는, 예, 여러분들 이건 암기 먼저 정확히 합시다. 예, 탄냄바오면 탄냄새가 나죠. 그래서 악의 극화야. 레머트는 내 멋대로 할래 해서 일 차적 일탈, 이 차적 일탈로 나눴다는 거. 베커는 비켜 해서 자리를 비키라고 했다는 거예요. 슈어는 한숨 쉬, 쉬면서 자기 자신을 부정적 자기 관념을 갖게 되면 문제가 된다. 음. 자, 공헌이 뭐냐면 소년 경미범죄, 과실범죄에 대한 비범죄와 diversion 등 불간섭주의의 이론적 토대가 됩니다. 자, 이것은 또 비판 범죄학 형성에 기여도 하고요. 물론 갈등 이론이, 갈등 이론이 뭐예요? 낙인 이론에 영향을 미쳤다고 그랬죠. 미쳤다고. 자, 동기의 문제에서 범죄를 할 것이냐 말 것이냐, 왜 했느냐의 문제에서 정의의 문제로, 정의의 문제, 정의는 뭐 definition이야. 음. 아, 나는, 나는 범죄자야 라고 하는 정의의 문제로 범죄 문제 자체보다 범죄 통제의 문제로 관심을 전환시켰다. 자, 소년사법이나 사법 분야나 경미범죄, 과실범죄 등에 대해 그 예방 차원으로 앞에서 봤죠. 비범죄와 diversion, 시설 내 구금을 하지 않고 할 수만 있으면 사회 내 처우로 가자, 이런 근거가 됩니다. 이 이론이. 자, 상징적 상호작용론을 수용하여 피해자 없는 범죄에 대해서도 관심을 기울였고, 피해자 없는 범죄, 범죄 피해자 조사를 통한 공식 범죄 통계를 보완했다. 이러한 평가를 받습니다. 그렇지만 이게 뭐예요? 어떤 문제가 있어? 음, 요, 먼저 한번 볼까요? 비판을. 사회 통제의 전체적 구조를 간과해서 미시적 사회 심리학적 이론의 한계를 보였다는 것. 자, 연구 대상에서 하류 계층의 일탈로 범위가 한정되어서 기업범죄나 숨겨진 범죄, 제도적 폭력은 간과하고 구조적 불평등 문제를 무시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비판 범죄하고 출현 계기가 됐습니다. 이게. 자, 일탈의 원인으로서 사회 통제나 사회 반응의 효과를 너무 강조를 하다 보니까 사회 통제 기관에 대한 비판적 시각을 나타냈다. 경찰 니네들이 문제라는 거야. 어? 법원 니네가 문제네. 범죄 한 놈의 문제가 아니라. 자, 낙인 없으면 일탈 없다는 지나친 상대주의에 빠져서 인간이 상호, 사회적인 반작용 없이도 스스로 범죄자가 될 수 있는 점 간과하고 있다. 여러분들 일차적 일탈은 왜 합니까? 그 속성 때문에 하잖아요. 속성 때문에. 그 사람이 개인적 소질적 또는 심리적 또는 생물학적 또는 환경적 요인 때문에 하잖아요. 그런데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이 없어.
최초 일탈에 대한 원인 설명이 부족하고 반교정주의로 발전한다. 반교정주의가 뭐예요? 교도소에서 이들을 새롭게 만든다, 교육을 한다, 필요 없다는 거야. 음? 애초에 건들지만 않았으면 이 차적 일탈 안 했을 것인데, 이런 얘기죠. 규범을 위반하는 모든 사람이 스스로 일탈자라고 낙인을 수용하지 않는다. 음. 아니, 이 차적 일탈이 어, 교도소 다니면 다 그러냐, 이러지 않다는 얘기예요. 예? 자, 화이트 칼라 범죄와 같은 지배계층의 범죄에 관대한 결과를 양산할 가능성이 있고, 일탈의 원인으로서 사회 통제나 사회 반응의 효과를 지나치게 강조하고 있다. 음. 자, 화이트 칼라 범죄는 뭐 이거 꼭 낙인을 받아서 합니까? 아니야. 응? 의욕적으로 돈을 더 벌려고 하는 경향이 많다니까. 그래서 이런 범죄에 대해서는 설명이 잘 안 돼. 응? 낙인 이론은. 자, 통제 완화 후에 범죄 감소의 경험적 증거가 부족하고 낙인 이후에 환경적 차이로 고려해야 한다. 이 말은 무슨 얘기일까? 자, 그러면 니네들 말처럼 교도소 안 보낼게. 처벌 안 할게. 통제를 안 했더니 범죄 감소가 이루어졌느냐? 아, 이 특별한 눈에 띄는 근거가 없다 이 말이야. 예? 음. 자, 이거 중요해요. 범죄 피해자에 대한 관심이 적었다는 비판이 있다. 자, 보세요. 범죄, 아니, 일 차적 일탈할 때 여기서 피해자도 있을 거 아닌가. 이 피해자한테는 관심이 없어. 음, 그래서 이런 말 씁니다. 범죄 피해자에 대한 관심이 적었다는 비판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 이러한 이론이 어떠한 형사정책에 범죄학에 영향을 미쳤을까 하는 얘기예요. 그것이 바로 사 디 이론, 오 디 이론 이렇게 얘기합니다. 디디 D자로 시작하는 것이야. 자, 비범죄화. 기존 형법 범죄 목록 중에 더 이상 사회 유해성이 없는 행위는 지워버리자는 얘기야. 자, 비범죄화입니다. 이것이 좁은 의미의 비범죄화야. 음. 자, 그런데 비범죄화에는 넓은 의미가 있어. 자, 비범죄화는 뒤에 가서 또 다시 배우겠지만, 가능하면, 자, 형식적 비범죄화, 실질적 비범죄화가 있어. 형식적 비범죄화는 형법에서 빼버리자는 것이야. 형법 빼버리자. 그런데 실질적 비범죄화는 형법에 있긴 한데 처벌을 하지 말자는 거야. 수사기관에서 빼주고 또 법원에서 가급적이면 처벌하지 않고, 이런 것들을 우리는 비범죄라고 그래. 어쨌거나 비범죄 처벌하지 않으면 그 사람들이 부정적 자기관념이 갖지 않고 제이의 일탈로 가지 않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얘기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전환이란 말이 나와요. 이 전환은 diversion, 절차에서 바꿔주는 거야. 자, 공식적 반작용을 비공식적 반작용을 바꿔주는 거야. 그 중한 공식적 반작용을 경한 공식적 반작용을 바꾸는 거야. 이건 이제 우리는 비범죄화와 전환을 두 가지를 그냥 넓게 비범죄화라고도 얘기하고 diversion, 전환이라고도 표현하는데, 이것은 절차적인 관점이고 이것은 실체적 관점이야.
이 말들이 좀 어려움이 있지만 이것은 형법상의 관점이고 이것은 하는 과정에서 자, 교도소 보낼 놈을, 징역을 보낼 놈을 선고유예를 한다거나 집행유예를 통해서 뭘로 보내요? 보호관찰로 보낼 수가 있잖아. 자, 이런 경우를 전환이라고 하고요. 비범죄화는 형법에서 빼거나 또는 수사나 재판 과정에서 재판을 뭐요? 어, 처벌을 하지 않는 것. 이런 것을 우리는 비범죄라고 한다. 그 다음에 이제 탈제도화, 탈시설 수용화 그러는데 시설 수용화는 뭐예요? 구금하지 않는 거예요. 교도소에 넣지 않고. 음. 자, 적정 절차, 법대로 법 적용 절차를 잘 지키자는 얘기야. 처리를 할 때. 자, 탈낙인화. 이미 지금 전과자야. 근데 전과자인데 그 전과자의 틀을 벗겨줘야 하잖아요. 그래야 어, 취업을 하는데 또 생활전선에서 다른 사회 활동을 하는데 지장이 없어. 그래서 탈낙인화는 기존에 있는 범죄 내용을, 전과 내용을 빨리 지워주자는 거야. 우리 이제 형실효법 있죠. 형실효 등에 관한 법률. 이런 실효는 형을 아예 지워주는 것 제도예요. 자, 이러한 재사회화가 성과 있게 이루어진 후에 사회적 지위를 되돌려주는 탈낙인화다. 이렇게 여러분들 아, 사 디 이론, 오 디 이론으로 설명합니다. 그런데 이것의 뿌리는 뭐예요? 낙인 이론의 결과다. 주장의 결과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